자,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좌표 나왔을 때 일단은 속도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속도는 구해줘야겠죠? 맞아? 일단 속도는 구하게, 속도는. 자, 먼저 VT 구하겠습니다. VT. 얘 뭡니까? 2 루트 t 제곱 더하기 1분의 2t죠? 그러니까 이것 딱 약분시키고 t 이 정도는 하겠습니다. 됐니? 그 다음에 여기 얼마입니까? 1 빼기 4t가 되는 거지. 그런데 자, 일단 우리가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속력이야, 이거 속력. 근데 P가 X축과 만날 때니까 Y 값이 얼마란 얘기야? 이게 0일 때란 얘기야. 0일 때 Y 값이 0. 그렇지 않겠니? 다시 한번 P가 X축과 만난다? 그럼 Y의 성분이 0이란 얘기잖아. 그러면 이거 0 되는 거 T를 뽑아내면 얼마야? 1 빼기 얼마? 2t가 0이기 때문에 T값은 얼마란 얘기야? 2분의 1이야. 얘 양수니까. 아니 그러면 우리는 이거 괜찮지 말고 빨리 먼저 V 그냥 2분의 1 구합시다. 그럼 봐보자. 그럼 얘는 루트 얼마? 4분의 1 더하기 1이기 때문에 2분의 1이고요. 얘는 2분의 1이고요. 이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5 맞아요? 어? 그럼 이 얼마야? 루트 5분의 1이야. 루트 5분의 1 그냥 루트 5분의 1. 자, 그 다음에 얼마? 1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야. 2분의 1. 그럼 우리는 그거에 뭘 구하는 거야? 크기 구하는 거니까 절대값 V 2분의 1을 구해주면 루트 얼마? 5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돼서 됐나? 루트 얼마란 얘기야? 20분의 9 됐습니까? 그럼 얘는 2루트 5분의 3일 것이고 유리화시키면 10분의 3루트 5 아니구나. 얼마냐? 유리화시키면. 틀렸나? 어디 계산 틀렸니? 잠깐만. 20분의 4 더하기 5니까 9 맞고. 이거 계산 틀렸니 이거? 1 빼기 2분의 미안해. 1 빼기 2분의 1 빼기 2구나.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당연히 답이 없었네. 1 빼기 마이너스 1. 그게 얼마? 1. 그러면 얼마? 5분의 5분의 9. 그러면 얼마? 루트 5분의 3.
됐습니까? 답은 그러니까 얼마다? 5분의 3루트 5가 정답이다. 아씨. 5분의 6이구나. 아, 미쳤나봐, 지금. 풀기가 싫은 거야, 지금. 루트 5분의 얼마? 루트 6. 5분의 얼마? 루트 30이니? 했어? 어딨죠? 답은 2번. 선생님, 왠지 알겠죠? 풀기가 싫은 거야, 이거. 됐어요?